자, 그동안 저희 주주분들한테 많은 고생을 안겨다 드린 비보존제약. 자, 드디어 오랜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고 다시 한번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지만 여기서 과연 끝일까? 아니요, 저는 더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고 이 종목의 목표가는 지금 확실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영상 잘 참고하셔가지고 확실하게 이 종목 수익 보고 나오자고요. 우리 지금 많은 분들이 이 종목 오랫동안 물려 계시면서 고생 많이 하셨을 텐데 이제는 우리가 전략적으로 대응을 해서 이 종목을 어찌됐건 간에 수익으로 전환을 하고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 지금 뭐 재료 나온 거 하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비마약성 진통제 뭐 오피란제린이 경피투여 제제 개발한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주가가 올라오고 있긴 한데 사실 이것은 그렇게 큰 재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 기업에 대해서 큰 가치 상승을 시킬 만한 재료는 아니지만 어찌됐건 간에 세력들의 매집을 끝내고 다시 한번 주가를 올릴 만한 재료로 쓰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세력들의 의도가 무엇인지, 세력들이 앞으로 얼마나 올릴 것인지 거기에 집중을 해야 되는 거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지금 비보존제약의 그동안의 움직임을 보시면, 자, 세력들이 주구장창 이렇게 바닥권에서 물량을 모아가는 흔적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액면 병합하고 뭐 이렇게 난리를 쳤는데 결국에는 여기 박스권 안에서 물량을 모아갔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 이 종목을 그저께부터 이렇게 반등이 나올 때부터 좀 집중을 하고 있었는데 이때는 아직까지 해당 박스권을 뚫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 거래량이 좀 터지긴 했지만 좀 더 지켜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다음날 좀 하락하는 움직임을 보이다가 오늘 갑작스럽게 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급등을 만들어냈잖아요. 그래서 해당 구간을 뚫어줬으니까 아, 이제 박스권이 끝나고 얘네들이 목표가까지 올라갈 수도 있겠구나. 그 목표가가 어디냐? 여러분들 기존에도 여러분들이 이 종목의 목표가가 어딘지 이 세력들의 목표만 알고 있었어도 여기에 당하지 않았을 텐데 그게 참 아쉬워요. 자, 지난 흐름을 보시면 세력들이 여기에서 물량을 모아간 다음에 그 다음에 한 차례 급등을 만들어내고 여기 세력들의 매도 구간을 터치하고 나서부터 본격적인 하락세가 나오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매집을 진행을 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여기서 완전히 물량을 털고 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력들이 한 번에 이렇게 물량을 털어내지 못하니까 한 차례 더 매집 후에 물량을 털어냈던 거고, 애초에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매수 타점을 이런 데 잡은 다음에 세력들이 목표가가 어딘지, 세력들이 얼마쯤에서 파는지 그걸 먼저 알고 접근을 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좀 아쉬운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서 이 세력들의 목표를 확실하게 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세력들의 매도 구간을 보시면 여기 육천 원권까지는 올라와야지 세력들의 매도 구간이 됩니다. 그리고 이 구간을 쭉 그어보면은 기존에 많이 물려있던 사람들, 그러니까 기존에 여기서 세력들이 최종적으로 물량 털기하고 나갔던 구간과 그리고 떨어지면서 기대감을 잠시 만들어줬던 구간, 이런 구간이 겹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많은 매물들이 있는 구간과 세력들의 차익 실현 구간이 겹친다? 결코 우연이 아니라 세력들이 어느 정도 여기 있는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목표가를 여기로 잡아두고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선택할 것은 두 가지가 되겠죠. 일단 적절하게 물타기를 한 다음에 여기서 차익 실현하고 나오거나, 아니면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내가 조금 손실 보더라도 매도하고 비중을 줄이는 방법, 이런 방법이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주목해야 될 것은, 자, 세력들이 가끔은 이렇게 매도 구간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더 끌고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진짜 급등이 나오는 건데, 사실 지금 재료만 봐서는 아 과연 세력들이 여기서 더 끌고 갈까는 좀 의문이긴 해요. 근데 아직 뭐 또 어떤 재료를 쓸지 모르니까 우리가 여기 구간에 도달을 했을 때 세력들이 빠져나가는지 안 빠져나가는지 그걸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저런 구간에 도달했을 때 다시 한번 세력들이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판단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대신에 저기서도 또다시 급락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때는 매도하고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을 장이 끝난 다음에 올리면 늦을 것 같아서 장중에 먼저 문자로 대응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입니다. 저한테 비보존 제약이라고 종목명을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비보존 제약 매도 타점들 나오면 바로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 참고하셔서 매도하시길 바래요. 만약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안 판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또 언제 기회가 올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기회 올 때 확실하게 살려야 되고, 이거 문자로 대응해드리는 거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이런 혜택들을 챙겨 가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리스크 관리를 해 나가면서 이 종목을 매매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재난 안내 문자처럼 여러분들이 진짜 팔아야 되는 순간들이 오면은 매도하라고 말씀드릴 테니까 혼자서 고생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함께 매매하시면서 이 난관을 헤쳐나가자고요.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여기 구간을 뚫고 더 올라가게 될 경우 그때는 진짜 엄청난 급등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데, 자, 그 한 가지 예시를 보여드리자면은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기존까지 해당 구간에 터치할 때마다 떨어지곤 했는데, 근데 여기에서 흐름이 바뀌죠. 이 구간을 뚫고 나니까 오히려 이 구간을 지지로 삼아서 추가적인 매집이 들어가고 한 차례 추가적인 급등을 만들어냅니다. 이게 완전히 추세가 변한 거라고 볼 수 있는 건데, 근데 이렇게 되려면 그만큼 큰 호재가 터져야 되고 앞으로 이 기업의 가치 자체를 바꿀 만한 그런 뉴스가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런 뉴스가 보이지 않다 보니까 좀 더 지켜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비보존 제약도 역시 마찬가지로 해당 구간을 뚫고 올라갔을 때 뭐 단기적으로라도 만약에 더 치고 올라간다 하면 구천 원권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전고점을 뚫고 밀렸던 구간을 보시면 딱 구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딱딱 맞아 떨어지고 있다라는 게 결코 우연이 아니라 세력들이 어느 정도 의도한 바대로 흘러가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이 세력들한테 당하는 게 아니라 세력들의 움직임을 이용해서 매매해야지 우리가 주식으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력들의 움직임을 이용해서 우리가 개미털기 당하는 게 아니라 세력들의 물량을 터는 세력털기를 진행을 할 건데, 지금 이런 저점에서부터 매집이 들어가고 있는 종목, 비보존 제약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있어요. 그런 종목들 중에서 딱 세 개 종목을 제가 선택을 해서 뭐 실적이라든가 재료라든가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본 결과 충분히 두 배 이상 올라갈 만한 종목들이 있는데, 자, 이 종목들 놓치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비보존제약 주주분들한테도 공유 드릴 건데요. 자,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 우리가 어떻게 매매해야 되냐, 이게 상당히 중요해요. 자, 우리가 보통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보면 이렇게 바닥에 있을 땐 아무런 관심이 없다가 막상 올라가고 나니까 그제서야 관심을 갖고 들어가는데, 자, 이렇게 급하게 매매하다 보면 잘못하면 진짜 이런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자, 그나마 이 종목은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와 주니까 망정이지, 이렇게 올라오지 않고 그대로 내려가는 종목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급하게 매매할 거 없이 이렇게 저점에 있을 때 마치 농사 짓듯이 미리 씨앗을 뿌려놓고 나중에 이 씨앗이 자라서 싹이 트고 열매가 맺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이것을 수확해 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엔켐이라는 종목도 제가 일월 십팔일에 이천이십사 년 새로운 역사를 쓸 종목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결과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피엔티라는 종목도 제가 삼월 육일에 자, 이 종목 조용히 세력들이 매집 중이다, 그래서 우리도 함께 매집을 하자, 이 종목이 기본적으로 두 배는 올라갈 종목이니까 같이 매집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는 구간에 미리 들어가 있었다가 기다린 결과 실제로 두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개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기본 두 배 이상은 올라갈 종목이고, 뭐 이게 순차적으로 올라갈지 동시에 올라갈지는 좀 지켜봐야 알겠지만 확실한 건 지금 놓치면 아쉬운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 거고, 자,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굳이 매수하지 않더라도 아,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뭐 한 주만 매수해도 좋고 그냥 지켜만 봐도 좋으니까 우리가 급하게 매매하지 않아도 이런 구간에 미리 들어가서 어떻게 수확을 하는지 그걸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입니다. 저한테 매집이라고 남겨주신 분들한테 이 종목을 공유 드릴 건데요. 자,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한 개 종목은 이차전지 관련주로, 자, 지금 보셨다시피 아까 엔켐도 그렇고 지금 피엔티도 그렇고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에코프로나 포스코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 주목받지 않은 잠재력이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이고, 자, 이 종목도 뜨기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매집에 들어가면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종목은 미국 대선 관련주인데, 자, 미국 대선이 십일월에 있죠. 그렇다면 이 정책 관련주로 구월, 시월이면 분명하게 이 관련주들이 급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미리 여러분들이 매집에 들어가야 되는 거고, 미리 이렇게 씨앗을 심어둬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한 개의 종목은, 자, 이건 좀 특별한 종목이라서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분들한테만 따로 공유를 드릴 건데, 자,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 이 나머지 한 종목도 공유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 놓치지 말고 이번에는 반드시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들 세력들이 매집 중이라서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공공연하게 밝혀버리면 이 세력들의 수급이 꼬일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이게 올라갈 종목을 지연시킨다라던가 아니면 인위적으로 눌러준다라던가 이런 식으로 변칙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문자로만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많은 분들이 문자 보내주시고 계신데 이게 수급이 안 꼬이려면 저는 딱 어, 이백 명까지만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뭐 이걸 초과하게 되면 그때는 더 이상 공유드리지 않고 제가 뭐 다른 종목을 발굴하던가 그렇게 해봐야죠. 그래서 지금 일단 이 종목들 먼저 공유해 드릴 테니까 아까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제 채널은 이렇게 여러분들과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이에요. 아직 구독자 수는 많지 않지만 여러분들한테 실제로 수익을 안겨다 드리면서 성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시작은 미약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예요. 여러분들의 수익도 지금은 미약할지언정 저희 채널과 함께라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손실을 보고 있다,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지금까지 했던 방법이 안 된다면 다른 방법으로 해봐야죠. 그렇게 제 채널과 함께 여러분들의 수익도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